이천이십사 년 이월 칠일 수요일입니다. 아, 기온은 그렇게 막 떨어지지는 않았는데 햇빛이 비치지 않으니까 굉장히 쌀쌀하고 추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 이대로 겨울이 끝나나 싶은데 아직도 겨울은 봄이 오는 것은 멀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밖에 다닐 때 꼭 목도리 하고 다니시면서 우리 겨울을 지혜롭게 건강하게 잘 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마음에도 목도리를 두릅시다. 어떻게 해요? 말씀의 목도리, 우리 말씀으로 충만하게 써나갑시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구에서 십일 절 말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기독교의 핵심이 부활이라고 했습니다. 그 부활의 증인들에는 게바, 그러니까 베드로가 있었고 열두 제자들이 있고 또 오백여 명이나 되는 형제들이 있었으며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 같은 사람도 예수님을 이제 부활로 만나서 부활의 증인이 되었고요. 맨 마지막에 이제 바울이 만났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어제 나누었습니다. 어, 어제 나누었던 말씀 중에 팔 절은 이렇게 돼 있어요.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맨 나중이라는 거죠. 굉장히 겸손한 표현입니다. 복음의 부활의 증인들로서 나는 맨 마지막에 있고, 어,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그러니까 나는 굉장히, 어, 부족한 자입니다. 나는, 어, 볼품없는 자이고요. 자격 없고 못난 자입니다. 그렇게 자신을 굉장히 겸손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겸손함은 오늘 본문에도 계속 이렇게 표현됩니다. 구 절 말씀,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 사도라고 감당할 수 없는 자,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듯이 갈라디아서 말씀이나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이 자신을 사도가 되었다는 것을 굉장히 증명하려고 애를 씁니다. 내가 사도가 되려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사도가 되었다고 사도권을 계속 주장한 그가 여기 본문에서는 사도를 감당하기 어렵다, 사도로서 부족하다, 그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왜 갑자기 그렇게 말할까요? 그렇게 강력하게 나는 사도다, 하나님이 나를 사도로 부르셨다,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나는 사도다 했던 사람이 왜 이렇게 갑자기 난 사도로 감당하기 너무 부족해요 라고 할까요? 부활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앞에 서면 나에게 주신 직분, 주님이 주셔서 기쁘게 감당하지만 그렇게 불릴 수 있는 어떤 자격도 없습니다. 부활이 어마어마한 것이고 나를 위한 대속의 사역이 놀라운 것이니까 그 앞에서 겸손 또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 중에 으뜸이라고 할 수 있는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앞에 서면요, 베드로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추앙하고 대단하다고 하는 베드로 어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세 번이나 부인할 정도로 그는 십자가에 굉장히 부, 부끄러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여러분이 갖고 있는 어떤 직책도 어떤 위치도 어떤 것들도 대단한 것이 없습니다. 대단한 게 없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에 비추어 보면. 어, 바울은 또 이런 고백을 해요. 굉장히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구, 어, 십 절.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내가 나 된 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교회를 얼마나 박해했고 내가 얼마나 십자가의 원수였는데 나를 이렇게 세워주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어, 은혜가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사도로 불러주셨는데 사도의 역할 잘하고 있죠. 그러나 어느 누구보다 더 수고하였습니다. 왜? 은혜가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신은 부족하지만 그러나 은혜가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더 수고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보니까 어, 제가 청년 때가 떠올랐습니다. 제가 청년부 때 상도동에 있는 한 교회를 다녔는데요. 어, 그 교회의 청년부가 일 부, 이 부가 굉장히 활-, 활성화가 되어 있어서 매해마다 연말에 총회를 해서 회장을 뽑는 게 굉장한 이슈였습니다. 그래서 누가 회장이 되느냐 사람들이 굉장히 관심을 가졌는데 저는 그때 청년 이 부였는데 총무가 되었어요. 어, 그리고 되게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한 형님이 회장이 되었습니다. 청년 일 부에 한 형제가 회장이 되었는데요. 이 회장, 회장이 된 형제가 어리둥절한 거예요. 자기는 신앙이 그렇게 좋지도 않고 그렇다고 뭐 겉모습으로 대단한 것도 없고 공부를 잘한 것도 아닌데 어떻게 이제 지지를 얻어서 회장이 됐단 말이죠. 그래서 그 형제가 말끝마다 부족한 회장이 부족한 회장이 그런 얘기를 해요.
카드를 쓸 때 제일 밑에 이렇게 서명할 때 부족한 회장 땡땡땡 이렇게 얘기하고, 아, 저는 부족한 회장입니다. 그거 얘기를 말끝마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되게 겸손하게 얘기하나 보다 싶은데 계속 부족하다 부족하다 부족한 회장 부족한 회장 얘기하니까 한 선배가 이렇게 불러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너가 회장으로서 겸손한 것은 알지만 부족한 회장이라는 말을 하면서 너가 해야 될 일을 안 하고 있지 않느냐. 부족한을 빼라. 그냥 회장 누구누구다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정말 부족하다고 느낀다면 남들보다 두 배, 세 배 더 열심히 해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충고를 해주더라고요. 그 친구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었을 겁니다. 바울이 그랬어요. 바울이 부족하니까 나는 너무 부족해요. 그래서 더 열심히 남들보다, 그 어떤 사역자들보다, 그 어떤 사도들보다 훨씬 열심히 최선을 다해 뛰었다. 이렇게 자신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너무 큰 겁니다. 주님이 주신 은혜가 너무너무 커서 자신을 사도로 불러주신 하나님 앞에 나는 사도로 설 자격이 없지만, 나는 너무나 부족하지만 기왕에 불러주셨으니 내가 최선을 다해 뛰겠습니다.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오늘 성도님들에게도 그런 고백이 함께 있었으면 합니다. 어, 너무 부족하죠. 우리 너무나 부족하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지만 기왕에 불러주셨으니 그 은혜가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마지막 십일 절을 봅니다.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나나 어, 그들이나, 그러니까 바울이나 다른 사도들이나 부활을 그렇게 열심히 전했기 때문에 결국 고린도 교회가, 고린도 성도들이 믿게 되었고 구원을 얻게 되지 않았느냐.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천 년의 세월이 흐르는 동안 사도들이 가르쳐주고 성경에 계시된 그 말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와 부활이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렇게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부활은요, 한 번도 뒤집힌 적이 없습니다. 역사상 어, 뒤집힌 적이 없어요. 왜냐? 실제로 경험했거든요. 실제로 경험하고 실제로 만났고 실제로 부활을 알, 아는 사람들이 그렇게 전해주었기 때문에 든든한 부활 신앙으로 오늘 우리에게까지 그 신앙이 전파되게 되었습니다. 오늘 함께 기도할 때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바울처럼 겸손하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기왕에 나를 그리스도인으로 불렀사오니 그 은혜에 부끄럽지 않게 남들보다 더욱더 열심히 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에게 맡겨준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은혜가 헛되지 않기 위해서 남들보다 배다, 남들보다 배나 수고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합시다. 그리고 오늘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수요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 출애굽기 말씀을 보고 있는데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교훈을 온전히 붙잡고 또 우리 함께 찬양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수요 예배가 되도록, 수요 예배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고 헌신하시는 분들에게 또 하나님의 큰 은혜 내려주십시오. 또 예배하는 자 또 은혜 받고 또 그렇게 주 앞에 나아가는 주님 기뻐하는 수요 예배 되게 해주십시오. 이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참으로 큽니다. 바울처럼 우리도 오늘 내가 이렇게 된 것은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나 같은 자를 이렇게 살렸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그 은혜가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열심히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여 주심으로 오늘도 기쁘게 감사하게 살아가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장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어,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수요 예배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요일 날 성도님들이 함께 모여서 찬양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또 헌신을 매주마다 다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주님 기뻐하시는 수요 예배가 되게 해주시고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우리가 주님 앞에 더 굳건하게 설 수 있는 그런 예배자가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수요 예배 때 뵙겠습니다. 어, 우리가 예배 가운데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예배를 사모하고 예배를 기뻐하고 예배 가운데 더 겸손하고 충성될 수 있는 우리가 됩시다.